부탁드립니다. 어린이 홍보대사님들 입장하십니다. 여기 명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각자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전국 감사편지 공모전 홍보대사를 위촉하는 연중 가장 뜻깊은 자리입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멤버 한 분 한 분 그래도 이름을 소개
저희가 모범이 되어서 어, 아이들에게 좀 더 많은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어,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신 것처럼 고마운 사람 찾기, 웃으면서 인사하기, 하루에 한 번 칭찬하기, 감사 편지 쓰기, 뭐 이런 사소한 일에서부터 시작되는 것 같은데 저희가 꼭 어, 선한 영향력으로 위아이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그 의미를 담아 전달식을 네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엇보다 감사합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얼굴을 저희가 다 네, 특별히 네, 선물을 증정해주고 계시. 네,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재단의.